아니 도대체 누가 공항을 8시간 전부터 가냐고.
큰오빠가 태워다 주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가고 있습니다.
뭐지? 비엣젯 항공 체크인 카운터입니다.
오늘은요, 무엇을 해볼까 하냐면요.
What's in my bag? 헤드셋을 챙겨왔어요. 다음, 목베개, 화장품, 카메라, 치약 칫솔, 얼굴을 닦을 얼굴 티슈. 도대체 왜 제 목베개를 하고 계시죠?
죄송한데 이거 본인이 사신 거예요? 제가 이거 들고 가도 할 말 없지 않아요?
아니요, 사실 제 거 아니에요, 저거. What's in my bag? 이것도 선물 받은 귀여운 당근이 인형. 짠! 똑 빠세요. 이클립스. 동전지갑, 제 여권, 환전할 달러. 애들이랑 심심할 때 하려고 가져온 빙고. 화장품, 그리고 또 화장품, 충전기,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로 인한 화재가 좀 많이 발생해서 이렇게 개별적으로 지퍼백에 담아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Good. 아직 아이들이 아무도 오지 않았어요.
아니 뭐 하는데? 아니 뭐 하는데? 아니 왜 이거?
아, 안녕하세요. 혀를 위로 올려야 되는 그런 발음이 있을 때 발음이 잘 안 돼.
새 신발.
새 신발.
새 신발.
새 신발.
아니 무슨 포즈야 이게?
내 안경 쓴 모습을 너희 오빠한테 들켜버렸어.
아니 아 진짜? 그래서 <laughs> 올리고 뒤돌고
그래서 올리고 뒤돌고 있던 거. 안녕하세요.
아 뚱이랑 같이 올 줄 알았어.
내가 데리러 오라 했잖아, 그래서.
가자. 겨울일까요, 여름일까요? 겨름.
오빠 졸음운전 하면 안 돼요, 알겠죠? 조심해.
일어나 가기 전할 거야.
할아버지 안녕히 가세요.
바이.
귀엽지?
이거 다 넣은 거야, 너가? 또 누구 거야?
아, 언니 거.
언니 이거 마지막에 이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야, 나 얼굴이 왜 이래? 내가 쌩얼인 걸 입고 있었어.
딴딴따단 딴딴따단 딴딴.
<laughs> 야, 미쳤다.
너무 귀여워요.
야, 생각보다 너무 귀여워.
아, 예진이 거구나.
제가 무게를 쟀는데 존나 무겁긴 했어요. 올 때. <laughs> 존나 무거워서 팔이 빠질 뻔 했는데요. 세상에 19kg 좋아요.
저희는 좀 보부상 스트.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그냥.
19.6, 17.8, 12.8 몇 킬로?
몇이야? 17.8. 14kg.
14킬로?
와, 내가 제일 무겁다. 우리 어떡해.
이게 무슨 일이야, 세진아?
그니까 19.6.
한번 까볼까? 뭐가 많긴 해. 잠시만.
야, 세진아.
탈출. 탈출. 진짜 꽉꽉 채웠다.
대출줄을.
꽉꽉 채웠어.
자, 일단은 처음을 한번 보실게요.
이게 돗자리.
응.
이건 뭐예요?
그 신발 같은 거랑 옷 젖으면 여기 다 넣으려고.
아, 담을 방수팩 같은 느낌?
너네 위해서 약간 큰 비닐도 챙겨. 이건 보스터백이에요. 다 옷인데요?
야, 야, 잠옷을 몇 개를 가져온 거야?
그냥 옷. 아, 잠옷이랑 여기 옷이 안 들어가는. 이거 너네 다 주려고. 소독 티슈야.
뭔데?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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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응.
이게
그리고 뭐 우비? 이거는 비상약들.
응.
이 아쿠아슈즈.
어.
이거는 <laughs> 정말
<laughs> 아니, 어디 밭일 가시나 봐요?
야, 서랍 같아서 예쁠 것 같아.
서랍까지 있어. 드라이기랑 고데기, 방수 케이스.
좋아요, 좋아요.
아, 그리고 샤워 타올.
필요하지.
왜냐면 방수 워터프루프잖아. 그래서 이거 같이 쓰는 거야.
야, 너 진짜.
너무 좋다.
빨래줄.
걸어놓으려고. 야, 얘는 진짜 레전드다.
아니, 근데 뭔가 그렇게 무거워 보이는 건 없거든? 근데 이게 들이 모여가지고, 한데 모여가지고.
이게 두 개나 있어.
두 개나 있어.
두 개나 있어. 새 거 하나랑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진짜 미치겠다. 좋다.
큰일 났어요.
Good.
오빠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
오빠 대단하다.
안녕하세요. 두유노 트래블입니다.
헐, 오라버니가 용돈 주시려나 봐.
오, 다
진심으로?
근데
돈이다, 만동.
예.
500돈이야.
얼마야?
500돈. 이거 한 20원?
2원?
뽀찌, 뽀찌.
우와, 신기하다.
<laughs> 뽀찌,
<laughs>
오빠, 우리 공용부가 넣을게.
뽀찌, 뽀찌.
그래. 끼끼들도 엄청 많고 나는 이제 막 혼자 나 혼자 갔잖아.
우리 조심해야겠다.
응.
혼자 난 이제 새벽에 축구 보러 대신에 이제 오토바이가 얘를 누르면은 얘가 이제 현재 위치가 떠.
응.
그러면은 이렇게 떠. 이렇게 해서 하면 되고
어허.
좋다.
너 배달 시켜 먹고 싶으면 하면은 다 나와 있어.
그랩이 잘 돼 있대.
아.
너 약간 다낭 갔으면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많은데 호치민이랑 푸꾸옥 그 거기 그리고 거기가 야채가 진짜 신선하고 맛있어.
헤어스 맞아.
야채가
안녕하세요. 예진이와
김가온 선생님. 아, 없다 하셨다. 몸 불편. 근데 가서 하면은
지금은 씩씩버거 도착.
따갑다, 야. 따갑지? 아, 다쳐? 그럼 다친 내리죠. 화성.
음.
1년 뒤에 보자.
아, 오빠 화이팅하고.
한이는 2개월 뒤에 보고.
고등학교 선생님? 그러니까 이렇게 다 타고 있는 거. 너무 웃겨. 응. 저기 예쁜 베트남 승무원 언니들이 있는데 옷이 아주 멋져요. 제가 좋아하는 빨간색. 너무 가까운 것 같긴 한데. 아, 고정이 아.
5시 37분 공항의 모습입니다.
지금 있잖아요. 한이 언니랑 세진이가 어디냐면
언니 뭐예요?
없잖아. 근데 어떡해.
비행기는 도착. 취침 모드. 응? 응? 현재 시간 6시 38분. 얘들아!
승객 여러분.